인생이란 폭풍우가 지나가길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빗속에서 춤을 추는 것이다. 지난간 일을 계속 번뇌하거나 아직 찾아오지 않은 일을 언제까지나 걱정한다면 인간은 마른 풀처럼 될 것이다. 우리 인생을 방해하는 두 가지가 있으니 하나는 어느 것도 시작하지 않은 것이요, 다른 하나는 어느 것도 끝내지 않은 것이다. 세상 모든 일은 저마다 적절한 시기가 있다. 너무 서둘러도 너무 늦장을 부려도 안 된다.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남의 잘못은 잘 보인다. 그러나 내 잘못은 안 보인다. 진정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많이 베푸는 사람이다. 실패한 사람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것은 그 마음이 교만한 까닭이다. 다른 사람이 내 말에 순종하길 원하면 안 된다. 의심 없이 내 말을 따르는 사람이 있으면 교만한 마음이 싹트기 시작한다. 타인이 널 좋아하도록 너 자신을 바꾸지 말라. 오로지 솔직한 너 자신이 된다면 올바른 사람은 진짜 너의 모습을 사랑하게 될 것이다. 우리 인생의 최고의 목표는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이다. 그런데 만약 당신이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없다면 최소한 다른 사람들을 해치지 말라. 너희는 저마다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신을 의지하라. 또한 진실을 등불로 삼고 진리를 의지하라. 이 밖에 다른 것에 의지해서는 안 되느니라. 오늘의 우리는 과거 생각에 대한 결과이다. 마음은 모든 것이다. 우리는 생각대로 그런 사람이 된다. 만나면 반드시 헤어져야 하는 것이 인생이 정한 운명이다. 과거에 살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 말며 현재의 순간에 마음을 집중하여라. 타인이 널 어떻게 여기는지 신경을 덜 쓸수록 넌 더 행복해질 것이다. 매일을 낙관으로 시작하고 용서로 마무리해라. 행복의 시작과 끝은 너의 마음속에 있다. 너무 큰 걱정을 하는 것은 불행을 일으키는 큰 원인이 된다. 타인을 시샘하지 말라. 너무 경계하지도 말라. 그저 너 자신이 최선의 마음이 되는 것에만 몰두해라. 인간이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이다. 물건이란 사용되기 위해 만들어진 존재이다. 그런데 세상이 혼돈에 빠진 이유는 물건이 사랑을 받고 사람이 사용되기 때문이다. 오늘을 소홀히 하고서는 내일이 있을 수는 없다. 욕심은 수많은 고통을 부르는 나팔이다. 너의 마음이 밝으면 해가 뜨고 너의 마음을 접으면 달도 진다. 변화 그 자체는 결국 고통이 아니지만 변화에 저항하는 것은 고통 그 자체이다. 남의 착한 일은 드러내주고 허물은 숨겨줘라.
남의 부끄러운 점은 감추어주고 중요한 이야기는 발설하지 말라. 지나간 과거에 매달리지도 말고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기다리지도 말아라. 오직 현재의 한 생각만을 굳게 지켜라. 그리하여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아라. 건강은 최고의 선물이며 만족은 최고의 자산이며 믿음은 최고의 관계이다. 세상에는 세 가지에 감춰질 수 없는 것이 있다. 해와 달, 그리고 진실이다. 과거가 얼마나 힘들었든 간에 너는 항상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더 행복해질 것이다. 너는 우주의 아이다. 이 세상 나무들과 하늘의 별들이 우주의 아이인 것처럼 우리는 생각하는 대로 존재한다. 모든 것은 생각과 함께 시작된다. 질병은 일생을 깨닫게 하는 훌륭한 선생이다. 행복으로 가는 길은 가까이에 있다. 나 아닌 누구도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 스스로 길을 걸어가야 한다. 마음속에 화를 품고 있는 것은 마치 자신이 독약을 마시고 상대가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 뜻을 세워 행하는 자가 빨리 깨우친다. 아무리 훌륭하고 아름다운 말도 행동하지 않으면 보람이 없다. 행복할 때 이 기쁨은 영원하지 않고 고통스러움을 겪을 때의 고통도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는 것을 잊지 말라. 과거의 허물을 생상에서 지우지 못하면 마음의 짐이 되어 고통을 준다. 과거는 과거일 뿐 지나간 일은 지나간 일로 두어라. 너희는 저마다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신을 의지하라. 또한 진실을 등불로 삼고 진리를 의지하라. 이 밖에 다른 것에 의지해서는 안 되느니라.